왜 자꾸 그런 걸 하는 거야? 어? 그쵸. 뭐라고 답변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성큰을 커세어는 소수 scourge랑 히드라로 막는 게 제일 효율적이에요. 소수 scourge랑. 아시겠죠? 그라운드 제로 옆구리 3에 미네랄 멀티에 피면은 안 좋아요. 웬만하면 3시 9시 피고 세로면은 타 스타팅에 피는 게 좋아요. 리브님, 상어님 저격하면 200개요? 상어를 어떻게 저격하죠? 점수대가 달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점수대가 달라서 안 돼. 저격이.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 SCV가 여기서 온 게 아니었어? 아, 씨. 아, 뭐하냐. 진짜. 눈도 잘 안 보이네.
메두사도 저거가 별로 안 좋을걸? 옛날에는 뭔가 괜찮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그러니까 개념이 바뀌니까 바뀌고 난 다음, 그러니까 지금의 메두사는 뭔가 저거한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원원원이 너무 최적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팬가입 감사합니다. 럴커 01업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란전에서. 아, 정말 쓰레기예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방업하세요. 방업. 딱히 지금은 그냥 3회처리 하고 있는데 상대가 이렇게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드론만 계속 찍고 있어요. 지금. All 드론, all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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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자, 벙커를 봤습니다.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벙커를 봤기 때문에 저는 부유하게 가도 되겠죠. 혹은 저글링을 찍어서 저글링으로 끝내도 되고, 벙커를 부셔도 되고, 저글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저글링을 많이 뽑아서 벙커를 부시던지, 아니면 아예 그냥 부유하게 가든지.
감상하세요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세요님 89개 감사합니다.
햇님 토스전 본진 two gate 깔끔하게 막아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야 이거. 잠깐만요. 아, 질문해 주셔서 질문 감사한데 잠시만 이거 좀 하고 하면 안 될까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본진 two gate. 지금 barrack을 띄웠죠. 이건 메카닉이란 얘기인데 그 전에 한 타이밍 저글링을 한번 찔러 볼게요. 이거는 메카닉이야 무조건. barrack을 띄웠잖아. 그럼 저기 4marine밖에 없다고. 근데 보통 요즘에 영호가 메카닉 한다고 해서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정말 잘못된 플레이야. 지금 vulture도 안 나오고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생골리악 가는 것 같은데. 정말 영호가 여러 테란 많이 데려놨네요. 팩토리 늘어나고 있으면 나 화날 것 같아. 아, 정말 짜증난다.
정말 짜증난다, 짜증나. 왜 제대로 bionic도 할 줄 모르면서 왜 mechanic을 하는 건지. 그냥 제발 부탁인데, 그냥 테란들 그냥 제발 부탁인데 one barrack 더블 선엠베 5barrack이나 하세요 제발. 왜 이런 mechanic을 하는 건지 난 정말 이해가 안 돼. Mechanic은 진짜 안 좋아. 잘해야 좋은 거야. 진짜 잘해야 좋은 거예요 mechanic은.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 그 본진 뭐라고 그러셨죠? 뭐 two gate? Two gate 깔끔하게 막았으면, 본진 two gate 깔끔하게 막으면 거기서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Tech tree나, 그러니까 lair를 가서 lurker spire tech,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tech하는 tech를 타거나, 아니 lurker가 아니라 히드라 하거나 lair를 가서 하거나 아니면 멀티 해가지고 멀티를 하나 더 늘려야겠죠. Burrow 업그레이드하는 거 괜찮아요. 매정호가 쓰는 거 좋아 보이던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 매정호가 쓰니까 쓰는 거지. 제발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제발 좀 하지 마. 그런 거 좀 하지 마. 좀 burrow 이런 거, mechanic 이런 거 왜 자꾸 그런 걸 하는 거야? 약간 이런 뭔가 딱 보면 뭔가 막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런가? 보면은. 근데 안 좋아.
JD 밑줄 코코님 별풍선 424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기본을 먼저 다지고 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그가 테란전 할 때 여러분들 무슨 뭐 미친 저그 혹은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3 hatchery lurker, 2 hatchery lurker, 2엠 뮤탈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3 hatchery 뮤탈, 3엠 뮤탈 먼저 좀 많이 해가지고 좀 개념을 좀 익힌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차차 잘해지는 게 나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넓혀가는 게 build를 뭐 2엠 뮤탈도 해보고 선엠베 오베럭한테도 11뮤탈 찍는 게 좋은지 lurker 최대한 빨리 가는 게 좋은지 그런 것도 다 상황마다 달라. 선엠베 오베럭에 11뮤탈 찍어서 싸먹으면서 하는 것도 있고, 뭐냐 9뮤탈 lurker 해가지고 빨리 lurker 타스타팅 언덕에 올리는 build도 있고, 그게 정답이 없어요 사실.